2월 16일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민수기 7장에서 8장 시편 47편 민수기 7장에서 8장 시편 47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민수기 7장 무세는 성막 세월기를 마치고 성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기름을 붓고 재단과 그 모든 연장에도 기름을 부어 거룩히 구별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지도자들 곧각 집안의 어른들과 각 집파의 지도자로서 백성의 수를 세일 때에 함께 일한 사람들이 재물을 바쳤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 덮개가 있는 수레 여섯 대와 황소 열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각 지도자마다 황소 한 마리씩 가져왔고 수레는 두 사람이 한 대씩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성막 앞으로 가져왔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도자들이 가져온 이 예물을 받아라. 그래서 회막에서 하는 모든 일에 쓸수 있도록 하여라. 그것을 레위 사람에게 주어서 각자 맡은 일에 따라 쓸수 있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모세는 수레와 황소를 받았습니다. 모세는 그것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수레의 두 대와 황소 네 마리는 게르손 자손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맡은 일을 하는데 필요한 분량이었습니다. 수레의 네 대와 황소 여덟 마리는 무라리 자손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맡은 일을 하는데 필요한 분량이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마리, 이들 이 모두의 일을 감독했습니다. 그러나 고아 자손에게는 황소나 수레를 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깨로 거룩한 물건들을 날라야 했기 때문입니다. 재단에 기름이 붙던 날, 지도자들은 여호와를 섬기는 려 일에 쓸수 있는 예물을 가져와서 재단 앞에 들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도자들이 매일 한 사람씩 나와서 예물을 바치게 하여라. 그래서 재단에 거룩히 구별하여라. 첫째 날에는 암미라드메아디 나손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유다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거룩한 곳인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3개 되는 은쟁반 하나와 73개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3개 되는 금잔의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 제물로 수염소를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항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연대 어린 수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모두 화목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암미나담의 아들 나손의 예물이었습니다. 둘째 날에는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이사야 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0세계 되는 은쟁반 하나와 70세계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 섞은 고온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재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0세계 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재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수냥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모두 화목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수알의 아들 이 느단엘의 예물이었습니다. 셋째 날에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스불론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0 세계되는 은쟁반 하나와 70 세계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0 세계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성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재 제물로 수염소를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수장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모두 화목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예물이었습니다. 넷째 날에는 스데올의 아들 엘리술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루벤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0세계 되는 은징반 하나와 70세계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에 섞은 고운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0세계 되는 금잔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양과 이연된 어린 수양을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속재제물로 수정소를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연대 너린 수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수대울의 아들 엘리수레의 예물이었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수리사때 아들 술루미엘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시몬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예물을 성수에서 사는 무게로 1 3 0세계되는 은쟁반 하나와 7 0세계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재물로 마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실세게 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죄제물로 수점소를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냥 다섯 마리와 수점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수냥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모두 화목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르미엘의 예물이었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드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가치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다는 무게로 130세계 되는 은제만 하나와 70세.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0세게 되는 금잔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재제물로 수점소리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렴소 다섯 마리와 이 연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제물로 마칠 것입니다. 이것은 두에레아드엘리아섭의 예물이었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암미옷의 아들 엘리 사마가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에브라임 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 로 130세계되는 은제만 하나와 70 세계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 와 쟁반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0세계되는 금잔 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 제물로 맞힐 것입니다. 또 속죄제물로 수염소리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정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암미옷의 아들 엘리사마의 예물이었습니다. 여덟째 날에는 부다술의 아들 가마레엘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문나세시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사는 무게로 130세계 되는 은전반 하나와 70세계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쟁반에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啊、uh 그리고 무게가 1세개되는 금잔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제제물로 수염소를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부다스레 아들 가마리엘의 예물이었습니다. 아홉째 날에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0 세계되는 은진반 하나와 70 세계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증반에는 기름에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10 세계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속재 제물로 수정소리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항소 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 연대는 어린 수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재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기드원이의 아비단의 들아 예물이었습니다. 열째 날에는 안미사 때의 아들 아이예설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다한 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 3 0세계 되는 은재만 하나와 7 0세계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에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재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실세계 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송아지와 수냥과 이 연대 어린 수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죄 제물로 수염소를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 연대 어린 수냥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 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암미사 때 아들 아이에셀의 예물이었습니다. 열한째 날에는 오그라의 아들 바기엘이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아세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3개 되는 은쟁반 하나와 70세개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기가 10세개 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수송하지와 수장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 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 속재재물로 수점소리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황소두 마리와 수냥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수냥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예물이었습니다. 열두째 날에는 엔안의 아들 아이라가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납달리지파의 지도자입니다. 그 예물은 성수에서 사는 무게로 130세계 되는 은증만 하나와 70세계 되는 은접시 하나입니다. 접시와 쟁반에는기름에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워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곡식 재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리고 무기가 십세계되는 금전에 향을 담아서 가져왔습니다. 또 수성아지와 수양과 이연된 어린 수장을한 마리씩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또속죄제물로 수염소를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또 황소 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이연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도 가져왔습니다. 이는 모두 화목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이것은 에난의 아들 아이라의 예물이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제단에 기름을 부은 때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제단에 거룩하게 하기 위해 재물이쳤습니다 그들이 바친 재물은은쟁반 12개와 은접시 12개와 금잔 12개입니다. 각각 은쟁반의 무게는 133개 이었고 은접시의 무게는 73개 이었습니다. 은쟁반과은 그릇들의 무게를 모두 합하면 성수에서 사는 무게로 2403개 이었습니다. 상이 가득 담긴 금자는 12개였는데 각 금자는 성수에서 나는 무게로 13개였습니다. 그러므로 금자의 무게를 모두 합하면 123개였습니다. 번제물로 바친 짐승은 수송아지 12마리, 수장 12마리, 이연된 어린 수장 12마리입니다. 그 밖에도 곡식재물이 있었고 속재재물로 바친 수염소 12마리도 있었습니다. 황흑제물로 바친 짐승은 황소 24마리, 수장 6마리, 수정소 6마리, 이연된 순양 6마리입니다. 이 모든 재물은 모세가 재단에 기름을 부은 뒤에 재단을 거룩히 구별하기 위해 바친 것입니다. 모세는 여호와께 말씀드릴 것이 있을 때에는 만남의 장막인 회막으로 들어갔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호와의 목소리는 언약계를 덮고 있는 속재판 위에 있는 나에게 달린 생물들이 두 그룹 사이에서 들려왔습니다. 이처럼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आरोना 그에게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일곱 개를 놓아 두라고 말하여라. 아론은 그대로 했습니다. 아론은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일곱 개를 놓아 두었습니다. 아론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등잔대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형식에 따라서 밑받침에서 꽃 모양까지 모두 금을 두드려서 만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일 사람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여라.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이러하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들에게 뿌려라. 온몸에 터대 밀고 옷을 빨게 하여라. 그러면 그들은 정결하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수송아지한 마리를 가져오게 하고 그것과 함께 마치 곡식 재물도 가져오게 하여라. 곡식 재물은 기름에서 끈 고운 가루로 하여라. 그리고 너는 다른 수송아지한 마리를 가져와서 죄를 씻는 재물인 속죄의 재물로 바쳐라. 레위 사람을회왕 앞으로 데려가고 모든 이스라엘 무리를 모아라. 레위 사람을 여호와 앞으로 데려가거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그들에게 손을 얹게 하여라 아론은 레이사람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유죄로 드려라. 레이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이 바치는 제물로 여겨 여호와 앞에 드려라. 이는 레이사람이 여호와의 일을 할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너는 레이사람이 수송아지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후 이것을 여호와께 바쳐라. 한 마리는 여호와께 바치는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 의 제물이고 다른 한 마리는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이다. 이것을 바쳐 레이사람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레이 사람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라. 그리고 레이 사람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드려라. 이렇게 하여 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이 사람을 구별하여라. 레이 사람은 내것이라. 이처럼 레이 사람을 정결하게 한뒤그들의 제물로 드려라. 그래야 그들이 희하게 와서 일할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나에게 바쳐진 사람이다. 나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모든 여자가 낳은 마다들이 대신해서 내 것으로 삼았도다 사람이 된 짐승이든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다내 것이니 나는 이집트 땅에 처음 태어난 것을 다 죽이는 날에 그들이 거룩히 구별했다. 나는 이스라엘의 모든 마다들을 대신해서 레이사람을 내 것으로 삼았고 레이사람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뽑았다. 그리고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그들은 해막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일을 맡아 보일 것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는 예식들을 도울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성수에 가까이 오더라도 그들에게 재앙이 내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모세와 아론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레위 사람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레위 사람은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옷을 빨았습니다. 그러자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께 흔들어와 치는 제사인 요제로 드렸습니다. 아론은 또 그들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레위 사람은 회막으로 와서 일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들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看 <noise> 그들은 레이사람에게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레이사람을 위한 명령이다. 스물다섯 살 이상 된 모든 남자는 회막으로 나오게 하여라. 그들이 모두 회막에서 일하게 하고 쉰살이 되면 하던 일을 그만두게 하여라. 더 일하지 않아도 된다. 그때부터는 회막에서 나는 레이사람을 도와줄 수는 있으나 그 일을 대신하지는 못한다. 너는 이렇게 레이사람에게 해야 일을 맡게 10편 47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손뼉을 쳐라 기뻐하며 여호와께 외쳐라 온 땅을 다스리시는 위대한 왕 가장 높으신 여호와는 얼마나 장엄하신 분인가 그분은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엎드리게 하셨으며 우리 발 밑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물려받을 땅을 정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야곱의 자랑거리입니다. 기뻐 외치는 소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올라가셨으며, 나팔 소리가 울릴 때에 여호와께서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 찬양의 노래를 들으십시오. 그를 찬송하십시오. 우리의 왕께 찬양의 노래를 들으십시오. 그를 찬송하십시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그분께 찬송의 시로 노래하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나라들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모든 나라들의 귀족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함께 모입니다. 그것은 땅 위의 왕들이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가장 위대하게 높임을 받으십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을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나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